하쌤입니다. 최근에 공기업들이 필기시험 과목의 하나로 과제 해결형 보고서 작성을 요구하고 있죠. 어제 날짜입니다. 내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 검색 유입을 살펴봤더니 과제 해결형 보고서 이것이 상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책은 내가 최근에 펴냈습니다. 이 책의 과제 해결형 보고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수록해 놨습니다. 자, 직무논술 관련 문제 유형인데 직무논술은 크게 약술형, 서술형, 보고서형으로 나눌 수 있고 서술형은 다시 전공, 시사, 과제 해결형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죠. 지금 다루고자 하는 것은 이 과제 해결형 논술입니다. 어, 차츰 그 채택 비중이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자, 직무논술을 크게 서술형과 보고서 작성형으로 나눈다면 서술형은 점차 줄어들고 있죠. 보고서 작성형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는 게 맞습니다. 회사 업무는 대개 보고서 작성 중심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회사 업무와 아주 관련이 깊게 내용을 출제하고 있죠. 자, 오늘 국립중앙의료원이 채용 공고를 내보냈는데 여기서도 문서 작성 능력 이와 같은 것을 살펴보겠다 그러죠. 좋은 방향입니다. 자, 에이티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 논술을 어, 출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공기업들이 이와 같은 논술을 통해서 무엇을 보고자 하는지 이것을 잘 살펴야 합니다. 그래야만 여기에 맞는 전략을 세울 수 있죠. 크게 세 가지입니다. 정보 수집 그리고 분석, 업무 기획 및 대안, 업무 이해 및 공유 이와 같은 세 가지를 크게 보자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어떤 능력을 갖춰야 하나? 자, 이해 및 현황 분석이죠. 그에 따른 대안 제시 능력, 이와 같은 대안에 어떤 논리력을 갖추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제대로 표현해야만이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겠죠. 전체를 한 페이지로 요약하는 이와 같은 문서 작성 능력, 이와 같은 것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맥킨지 방식의 비즈니스 스킬을 익히자고 하는 거죠. 회사 업무의 중심은 맥킨지 스킬입니다. 맥킨지 스킬은 크게 사고력, 업무 수행력, 소통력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직면해 있는 논술 또는 피티는 대개 이 세 가지 차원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문서 작성 능력, 이것은 논술 그리고 발표 문안이죠. 작성 내용 자체가 보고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발표해서 상대방이 이해시켜야 되겠죠. 이와 같은 전체 과정을 한마디로 축약하면 맥킨지 스킬이죠. 그래서 내가 학생들에게 자꾸만 맥킨지 스킬을 익히라 이렇게 잔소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서교공 면접 합격 열차 특강을 열고 있는데, 여러분들 입사 선배가 맥킨지 스킬 이 방식을 동원해서 여러분들을 코칭할 겁니다. 그러면 많은 도움이 되겠죠. 자, 어쨌든 논술이든 발표 문안이든 논리적인 체계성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사부 구성과 four step을 익히라고 또 잔소리하죠. 사부 구성 맞다 그렇다. 그러는 내 의견 왜냐하면 때문이다. 그러므로 따라서 이 네 가지 요소로 구성된 틀을 말합니다. Four step은 why, what, how, if 이 네 가지죠. 그리고 삼성형 일 페이지 보고서 작성 방법을 꼭 익히게 합니다. 앞에서 봤던 four step을 이해하면 삼성 보고서 작성 양식에 대해서도 쉽게 접근할 수 있죠. 그래서 이 four step을 제대로 익히면 이와 같은 에피소드도 만들 수 있는 거죠. 이천십육 년 한국공항공사 합격자입니다. 연수기간 때 받은 숙제를 삼성형으로 작성했더니 강사가 화장실까지 따라오면서 어디서 배웠냐 하고 묻더랍니다. 그만큼 큰 힘을 발휘한다는 얘기죠. 또 다른 사례입니다. 이천십구 년 연말에 남동발전 합격한 분이죠. 나이가 오십이입니다. 기획팀에 배정됐는데 기획팀에서 해야 할 일을 거의 혼자서 하고 있답니다. 이분이 나의 특강에 참여했었는데 의사소통과 문제 해결 이 두 개 영역 공부할 때 사부구성과 four step을 제대로 익혔던 거죠. 그래서 남동발전 기획팀의 인물로 통하고 있답니다. 이게 바로 사부구성과 four step 그리고 맥킨지 스킬, 삼성형 보고서 작성 양식 이와 같은 것을 익혔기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죠.